자, 자기주도학습 노트 십삼 쪽 삼 다시 일 번입니다. 자, 에프엑스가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 무슨 함수? 무리함수죠. 무리함수입니다. 무리함수의 특징. 자, 이 안에 있는, 이 안에 있는, 어, 뭐라고 할까? 지엑스가, 지엑스가 영보다 커야 되죠? 그죠? 왜? 만약에 마이너스 삼, 루트 마이너스 삼이 뭐죠? 허근이, 허근. 없죠. 이런 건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근이, 실근 범위 내 라면, 실근 이라면 지엑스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G, 지엑스가 영보다 커. 얘가 영보다 크니까 얘도 영보다 크겠죠. 왜 이래? 정신 차려. 이 x가 영보다 크다. 삼, 이 엑스. 그래서 이분의 삼보다는 x가 작다. 이게 바로 정의역의 구간이 되겠습니다. 얘 또 마찬가지죠. 얘도 이 안에, 루트 안에 있는 놈이 영보다 크다. 오케이? 그것만 기억하면 돼. 루트 안에 있는 놈이 영보다 크다. 구가 x제곱보다는 크다. 그래서 x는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다. 이게 정의역의 범위가 되겠고요. 자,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다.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얘는요. 얘는요. 아, 뭐야, 이거는 연속인 구간이구나. 이건 정의역이 아니고요. 연속인 구간을 찾는 거네요. 자, 연속인 구간입니다. 사, 사 번은 연속인 구간이에요. 자, 얘가 연속이려면 얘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얘? 얘 어떻게 생겼는지? 이 안에 있는, 그렇지, 그렇게 생겼고, 안에 있는 포물선을 그리죠. 그리고 안에 있는 놈이 영이 될 때 꼭지점을 갖죠? 여기 안에 있는 꼭지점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 꼭지점을 갖고, 그렇지, 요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연속이야? 마이너스 삼보다는 큰 쪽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그죠? 구간을 조사하라고 했어요. 범위는 요렇게 되겠고, 구간은 어, 마이너스 삼 무한대 요렇게 쓰시면 되겠죠. 구간을 쓰려면. 오케이? 자, 얘는요. 얘는 분수함수죠? 유리함수죠? 얘는 어떻게? 얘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야지, 그래프를. 그죠? 얘 어떻게 구한다고?
무조건 x, x지 일로 나누라고. 그죠? 무조건 일을 뽑아내면 돼요. 여기서 일을 뽑아내는 거야. 자, 얘는 무조건 이렇게 될 겁니다. 얘는 일, 일이니까. 그죠? 자, 그러면 얘가 같아지려면 어떻게 돼야 돼? 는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얘랑 같죠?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이거 통분한 거야. 이게 이렇게 된다. a는 뭐다? 요게 영이죠. a는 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래서 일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가 되겠죠. 그래프는 어떻게 생성돼? a가 이가 됐다고 했어요. 아까 통분해서. 자, 그래프는 어떻게 돼? 점근선이 x는 이, y는 일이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그죠? 연속인 범위, 연속인 구간 어떻게 돼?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어디까지? x가 이까지. 그리고 이부터 무한대까지. 그러니까 이만큼 이만큼 무한대, 다시 이만큼 연속, 이만큼 연속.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속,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속. 이렇게.